하이의 라이트를 보고 싶다면 샌드백 TV에 구독, 좋아요, 알림을 누르는 것이 시청의 묘미 아니것이. 에? 분권자? 분권자 우리 방 공식 싸불쌍매. 아이고 귀엽다 그냥. 아유 참. 사초풍 기원초 연습용. 예? 기어오르는 맛이 아주 있겠구만. 뭐 카즈야 좀 할 줄 알아? 카즈야의 정석을 또 형이 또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안 되겠구만. 잉조씨 슉스 카즈야를 구사하라고. 구사. 아유, 커마 붙어가지고 그냥 불량해버려. 그냥 기원참 딱 맞고, 어? 나락 한 대 맞고 바로 이것이 잉조씨식 카즈야. 질 수 없는 게임.
KO. Round 2. Fight.
왔어. 그런 식의 플레이는 나에게 통하지 않아. 어디? 에? 감히.
Fight.
아이고 이거 뭐야? 초풍? 초풍의 거리가 좋지 않구만. 이건 연속 콤보가 되주이스? 우종인 한 대 맞고? 그랬니? 그랬어? 그랬니? 그랬니? 그랬어? 에이, 아니란 나라. 그런 나락은 형에게 통하지가 않아요. 오, 멋있는데? 멋있는데? 사자 어흥. 오, 그런 걸 막았는데? 하지만 여기서 초특급 역전하는 것이 진정한 멋있는 카즈야지. 형은 이런 게 가능하단 말이야.
원래? 형이 질 것 같지? 질 것 같아 형이? 형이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설마 형이? 에? 이게 바로 카즈야라는 거야, 알겠어? 아직 멀었어. 멀었어! 이 정도의 실력으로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거는 상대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진짜 와, 좀 추할지도?
아니? 나 힘 빼고 하는 건데? 아니? 되게 살살 하는 건데? 나는 진정으로 이 친구가 나를 꺾어서 체면을 세웠으면 좋겠어. 하지만 날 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겠지. 고달프고 정말 힘든 일이라고. 하지만 난 네가 나를 넘어섰으면 좋겠어. 알겠어? 조용히 해! 나를 이기려면은 피구왕 통키 OST 들어줘야 돼. 고된 훈련과 우정으로 시련을 이겨내리. 에? 너는 할 수 있어. 세계의 철권왕. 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원래? 원래? 오, 그랬니? 어허, 웨이브 좀 쓸 줄 알아? 오, 이걸 더블 어퍼로? 그랬구나. 하지만 여기서 형이 또 역전을 해줘야. 이 자식. 오, 이걸 막아? 대단한데? 아이, 잘못했어, 형. 하지만 나의 킥. 에헤이, 그런 거 통하지 않아요. 에헤이, 아니란. 아니란. 너무 아니래. 굉장히 아니라구만. 나를 상대로? 우종, 쇠퇴, 초풍신. 지금? 나이스. 거리가 안 되는구만. 오호, 사자 어흥? 그거 안 되지, 사자 어흥? 얼, 이거. 에헤이, 그런 건 안 돼요. 그런 건 안 돼요.
너무 빡빡하게 하시는 게 잘 보입니다.
하단!
하지만 상대방의 계급이 낮다고 해서 깔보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매 게임마다 집중하고 최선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급하게 버튼 누르는 모습이 땡하게 보입니다. 그럼 이만요.
오, 뭐라는 거야, 이씨.
아이, 왜 이렇게 안 나가, 이 염병할 거. 스프링 킥? 그랬니? 그랬어? 어, 그랬어? 그랬어? 죽어야지? <laughs> 에? 죽어야지 있어? 봤어? 이게 바로 형의 정통 카즈. 이 몸을 이긴다는 거 너무 힘들지? 알아, 그만. 나도 내 자신을 상대한다면은 굉장히 긴장을 할 것 같아. 카즈야의 정석을 형이 다시 한번 보여주겠어. 형만 따라해. 그러면 100%의 승률을 보장하지. 날 따라하란 말이야. 왜 베지터가 나왔어? 어, 그랬니? 어, 그랬니? 어, 그랬니? 멋있는데? 아이, 씨부레, 왜 이렇게 안 나가? 아이, 지랄. 갑자기 초풍이 안 나가냐? 하단, 우종, 쇠퇴? <laughs> 이런 플레이. 알겠니? 하단, 하단, 어머, 그랬어. 너의 딜캔 너무 약하군. 이렇게 약하게 때려서야 거의 모기한테 맞는 느낌인걸? 모기한테 맞는 느낌인걸? 여기 수특급 역전을 또 보여줘야겠구만. 아주 그런 어떤 기어오르는 맛이 있는걸? 기어오르는 맛이 있는걸? 오, 이러다 내가 지겠다? 이러다 내가 지겠어. 너한테 지면 어떡하지, 이러다가? 에? 내가 너한테 지면 어떡하지? 너한테 지면 내가 어떡하지? 에? 지면 어떡해, 이러다. 형이 여기 소특급 역전해줄게. <laughs> 나의 우종 아빠에 견딜 수가 없어.
어디 그런 짓을. 안 내밀어. 안, 에? 기원차. 어? 오호, 그랬니? 예, 그랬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막기가 너무 힘들지? 이게 바로 나의 초특급 압박이야. 견딜 수 없어. 봤냐, 매니아? 어, 수고했어. 뭐 2라운드에 뽀록 훌륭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한 번 더.
야, 아니 내가 만만해? 아니 날 만만 지금 아니 어이가 없네.